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이십 층 백사십구 세대로 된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건물의 외관의 모습을 보실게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건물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제가 비춰드리는 곳으로 쭉 걸어가면, 자, 주안역이 팔백 미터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걸어가시면, 자, 간석역이 한 사백 미터 정도 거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방향 쪽으로 대각선 쪽으로 걸어가시면, 자, 인천 이 호선 자, 석바위 시장역도 한 칠백 미터 정도로, 어, 걸어서 이용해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석바위 시장도 당연히, 어, 재래시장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 주차장 영상 보러 가실게요. 잠깐만요. 자, 이제 주차장에 들어왔습니다. 자, 주차장 진입로는 아직, 어, 개방을 안 했습니다. 지금 공사 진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는 좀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된 부분은 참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지하 일 층 주차장이고요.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지하 이 층까지 주차 공간, 어, 총 백육십 대 정도가 나옵니다. 백사십구 세대 백육십 대 정도 나오니까, 어, 한 가정에 한 대 이상씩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내려가는 길, 올라오는 길 이렇게 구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내려가는 차량, 올라가는 차량 맞닥뜨릴 일이 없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잘 빠져져 있는 주차장까지 보셨고요. 이제 올라가셔서 실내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에 올라왔고요. 삼백사 호 방 세 개, 욕실 두 개 실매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시는 모습이, 어, 현관의 모습인데요. 일단 현관의 사이즈는 아주 작지도 않고 아주 크지도 않고 딱 이상적인 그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말 화이트 화이트하게 딱 봐도 깔끔한 모습을 자아내고 있죠. 자, 일괄, 일괄 소등, 소등 스위치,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신발장하고 수납장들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들은 아래쪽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개방감 뛰어나고 인테리어적인 요소가 듬뿍 들어가 있는 자, 삼 단 슬라이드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 모습이 자, 이렇게 나옵니다. 거실과 주방, 방 모두 고급 마루바닥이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일 호 라인하고 사 호 라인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 중에 이제 사 호 라인이 저는 제일 좋아요. 제가 만약에 이 집에, 이 집을 누가, 제가 지금 돈이 없으니까 <laughs> 살 수는 없는데, 지금 이 집을 누가 내가 사준다고 하면 저는 사 호 라인을 선택하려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정-, 그 정도로 사 호 라인은 괜찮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여기를 지금 보시는 시점은 거실을 바로 마주보고 있는, 예, 바로 똑바로 보고 있는 정면의 모습이고요. 천정부터 짚어드리면은 우물형 천정이 거실을 전부 다 덮고 있기 때문에 전고가 좀 더 높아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시공 들어가 있는 모습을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 보시면 지금 이제 삼 층입니다. 삼 층인데 아직까지는 위에 층이 좀 남아 있어서 앞으로 조금만 몇 개만 올라가면 좀 더 시원한 그런 view를 감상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 앞에 대로변이 있잖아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간석동 쪽이고요. 자, 좌측으로 가시면, 어, 도보 한 칠 분 정도, 예, 오 분에서 칠 분이면 자, 주안역이 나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춰드리는, 어, 것은 아트월입니다. 아트월이 굉장히 사이즈가 이상적으로 잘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 반대쪽으로 소파월 공간입니다. 지금 저 소파는 삼 인용인데 굉장히 큰 소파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쓰는 소파는 한 사 인용에서 빡세게 넣으면 한 오 인용까지 들어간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트월과 소파월까지 보셨고요. 그리고 거실 통창 쪽에서 자, 주방 쪽을 향한 모습이고요. 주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옆에 보면 이렇게 요런 공간이 있는데 요것도 다른 옵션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드려지는 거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주방이, 어, 이점이 뭐냐면 주방 팬트리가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그거는 잠깐 이따 보여드리고, 여기 보시면 상부는 먼저 화이트 톤의 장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하부로 가시면은, 어, 그 그레이 톤의 장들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 조화가 그렇게 나쁘진 않, 않아요. 그리고 디피되어 있는 이 식탁이 이런 색깔이다 보니까 이것도 좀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 이 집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인테리어를 좀 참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이고, 어, 우리 어머님들이 사실 이제 가스를 더 좋아하시죠. 가스레인지를 더 좋아하시죠. 인덕션 같은 거보다는 고화력 삼 구 쿡탑 가스레인지, 그리고 파세코 후드 시스템, 이쪽으로는 화이트 톤의, 어, 타일을 삥 둘러서 마감을 해 놓았고요. 그리고 대형 사각 싱크볼 공간도 어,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서 조금 이제 안타까운 게 뭐냐? 자, 냉장고 공간이 한 대라는 건데 이거는 전혀 어, 단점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냉장고 한 대 놓으시고, 자, 이쪽 팬트리 공간이 있잖아요. 자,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한쪽에다가 세탁기 놓고 냉장고 놓고 충분히 공간이 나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공간 사이즈를 체크를 해서 어, 여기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방하고 거실과 더불어서. 이렇기 때문에 주방 살림이 이쪽으로 사실 다 몰아도 돼요. 그 정도로 사이즈가 잘 나온다. 수납의 왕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을 보셨고요. 우리가 같이 들어왔던 슬라이드 중문이 이쪽에 있고요. 자, 들어와서 바로 왼쪽 보시면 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사이즈가 넉넉하고요. 메인 욕실은 이제 샤워 부스가 좀 이렇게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laughs> 너무, 여기가 너무 투명한 거 아니야? 문 열면 다 보일 것 같은데? 이런 거 멋있긴 한데 이쪽은 좀 불투명하게 해줘도 되지 않나? 그런 건 싶어요. 이렇게 봤을 때는 이뻐요. 근데 굉장히 이쁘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욕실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손 닦는 거 여기 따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세면대가. 자, 이렇게 메인 욕실 있고, 이 집이 이제 욕조가 있는 몇 안 되는 집 중에 하나인데 욕조는 저 안방에 있습니다. 자, 여기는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제가 실측을 해서 자, 왼쪽 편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자, 이제 거실 지나시셔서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창문은 대로변 쪽으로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요. 요 정도면은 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작은 장까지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안방인데 안방이 굉장히 좋아요. 자, 일단 안방의 모습을 전반적으로 둘러보시고요. 자, 안방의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안방에 좋은 게 이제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에 욕조가 있다는 거예요. 자, 먼저 욕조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뭐 그리고 다른 현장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구성들, 거울금형 슬라이드, 수납장, 그리고 욕실 선반, 뭐 이런 거 코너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욕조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욕조가 있다가 그냥 어디 욕조를 사다가 딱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아예 그냥 시공을 했죠. 자, 이런 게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욕실도 넉넉한 사이즈 보셨고요. 그 옆쪽으로 자, 일단 문 닫힌 거 먼저 보여드려야지. 자, 드레스룸이 기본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여타 드레스룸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거 너무 잘 되어 있죠. 요거 이제 그대로 나가는 거예요. 예. 그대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거니까 이대로 오셔서 수납 공간하고 드레스룸을 쓰시면 돼요.
너무 좋아. 너무 잘 돼 있고, 요 정도면은 우리 작은 빌라 가잖아요. 그럼 작은 방 있죠. 제일 작은 방. 거의 비슷해요. 예, 그 정도 사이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고요. 그 주방 쪽에도 팬트리 다용도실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다가 다 뭐 세탁기나 뭐 이런 거 냉장고나 다 놓으시고, 이거는 여기는 부부만의 공간으로 좀 추천을 드려볼게요. 뭐 이렇게 이쁘게 꾸며가지고 어, 의자 놓고 커피 한잔 하고, 대로변이니까 여기는 낮지만 위로 올라가시면 괜찮죠. 네, 그리고 보일러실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일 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시켜 드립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둘러보셨고요. 어, 여기는 이미 너무 유명한 현장이죠. 제가 저도 영상을 여러 번 올렸고, 근데 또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 못 보신 분들도 보셔야 돼요. 그리고 안, 이미 보신 분들도 또 봐도 또 좋아, 또 마음에 들어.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한번 나오셔서 집을 보시고 다음에 또 연락 오셔서 또 보시고 또 보시고 그리고 계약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어, 아마 이 근방으로는 요만한 집을 찾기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인천에서는 어, 아마 선호도가 인기가 일 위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뭐 여기보다 주안보다 더 싼 동네도 있죠. 땅값이 더 저렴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저렴한 집도 있긴 한데, 어, 뭐 위치나 금액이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가장 선호도가 높은 데가 바로 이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